이백사십 면 되겠습니다. 로마서 이 장, 이 장 육 절에서 십 절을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이 장 함께 육 절 시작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는 진노와 분노로 하시리라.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는 환난과 곤고가 있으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며 선을 행하는 각 사람에게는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라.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옆 사람에게 건강하십시오. 네. 오늘 같이 은혜 받고자 하는 말씀은 인과 응보 선악의 갚음, 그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인과응보가 무엇입니까? 첫번째로, 첫째로 생각할 것은 인과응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인과응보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천리 원칙이요, 역사적 필연적인 사실이요, 자연과 영계 그리고 온 우주 만물의 역사 속에서 광범위하게 적용되고 실행되는 만고불변의 법칙인 것입니다. 인과응보는 만고불변의 법칙입니다. 다 같이 인과응보는 만고불변의 법칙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역사는 원인 없는 결과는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 다 알아보고 생각해보고 역사를 들여다보세요. 원인 없는 결과는 하나도 없어요. 원인이 있어야 결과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저 지난 주일 우리 목사님을 통해서 많이 심고 많이 거둡시다, 그런 제목 밑에서 은혜를 받았습니다. 많이 심고 많이 거둡시다. 그래서 찬송도 그런 찬송 불렀죠.
많이 심고 많이 거둔다고 하는 것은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둔다고 하는 인과 응보의 원칙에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거기 옛날 주보에 보면 인과응보라고 하는 그런 구절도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자기가 한 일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할 의무가 꼭 있다고 하는 것, 이것 때문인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목사님께서 하신 말씀 중에 종류의 법칙, 때의 법칙, 양의 법칙, 그 법칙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그것이 바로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그래서 열심히 새벽부터 좋은 것을 많이 심읍시다 하는 그런 말씀을 드렸지요. 우리가 갈라디아 육 장 오, 오, 칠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은 그런 말씀이 있어요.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다같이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아멘. 인과응보가 무엇입니까? 인과응보는 다른 것이 아니요, 자기가 한 일이 자기에게로 돌아오는 부메랑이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자업자득이라고 하는 것이 업보가 된다고 하는 말인 줄로 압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칠 장 일 절로 이 절의 말씀을 보니까 거기 부메랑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성경에도 부메랑이 있어요. 거기 한번 읽어볼까요? 다 같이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은 행한 대로 갚으시는 공정한 심판주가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칠 절 하반절에 있는 말씀 보니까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그런 말씀이 있고, 또 시편 육십이 편 십이 절에 있는 말씀을 보아도 주께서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심이다 그랬습니다. 우리 본문 육 절의 말씀 똑같은 말씀이죠. 행한 대로 갚으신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구 절 다 같이 보겠습니다. 선한 일을 행하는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하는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아멘.
예수 믿으면 천국 가고 안 믿으면 지옥 가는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행한 대로 갚으시는 하나님의 천리원칙이요. 성경이 가르쳐 줬어요. 누가복음 십육 장에 보면은 부자와 나사로가 나오지요. 부자 나사로. 나사로가 잘 살았어요? 못 살았어요? 아주 못 살았습니다. 거지같이. 멸시받고 천대받으면서 부잣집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고 사는 불쌍한 거지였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 믿으니 낙원에 간 줄로 믿습니다. 그렇지만 그 부자가 얼마나 잘 살았어요. 날마다 좋은 옷 입고 호의호식을 하면서 살았어요. 그렇지만 하나님 안 믿었기 때문에 음부에 떨어진 줄로 압니다. 성경에 기록된 말씀이에요. 십자가의 강도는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이 절 사십삼 절에 보면은 죽음의 찰나 속에서도 십자가에 못 박혔는 직전에 예수 믿고 회개할 때 네가 나와 함께 어디 있으리라? 낙원에 있으리라. 낙원에 갔어요. 십자가의 강도. 천국 간 줄로 믿습니다. 하늘의 천사라도 하나님을 반역하고 믿지 않을 때 지옥 갈 수밖에 없었어요. 베드로 후서 이 장 사 절에 있는 말씀, 거기 있는 말씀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지옥에 던져 어두운 구덩이에 두어 심판 때까지 지키게 하셨으며. 누구를? 하늘의 천사를 하나님 앞에 반역하니까. 천사도 쓸데없어요. 하나님 앞에 반역하면. 그것이 인과응보예요. 왜 반역을 합니까? 반역을 안 해야지. 그래서 옛날 장자라고 하는 사람은 그랬어요. 사람이 착한 일을 하지 못할 때 인수불해나 천필육진이라. 인수불해. 사람이 비록 그 사람을 해하지 못하지만은 불해. 헤아렸자 아니 불자. 해하지 못하지만은 천필육진이라. 죽일 하나님이 반드시 그 사람을 죽인다고 그랬어요. 인과응보는 꼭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인과응보. 자기 행한 대로 갚아요.
죄 짓지 말고 살으라고 하는 말이 그래서 나온 말이. 우리 한국의 격언에 그런 말이 있는데 한국에만 그런 말이 있는 것이 아니라 보니까 다른 나라도 그런 격언이 있습니다. 남의 눈에 눈물을 나게 하면 제 눈에는 무엇이 나게 한다? 피눈물 난다. 남의 눈에 눈물 내면 자기 눈에는 피물, 피눈물이 난다고 그랬어요. 격언에 있는 말입니다. 우리나라 격언만 있는 말이 아닙니다. 인과응보는 꼭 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죄 짓지 말고 살아야 돼요. 오늘 세상을 보면은 이 말이 꼭 생각나서 사람들이 그것도 모르고 살았구나. 그런 걸 생각할 때 우리 성도들이라도 깨닫는 백성들이 돼야 되겠다. 그래서 이 일을 놓고 우리가 하나님 말씀도 전하고 설교도 하고 기도도 해야 되겠구나. 그런 생각으로 저는 이 제목을 생각을 해본 것이에요. 사람이 죄 짓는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감옥에 가는 사람이 그렇게 많으니까, 죄 지으면 감옥에 갈 텐데 왜 죄를 지을까? 인과응보를 그렇게 모르는가? 그런 사실을 생각하면서 우리 성도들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기도 열심히 해야 되겠구나 하는 그런 생각 가운데서 이 제목을 가지고 이 말씀을 드리는 줄로 믿습니다. 인과응보는 틀 꼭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셰익스피어는 말했습니다. 나쁘게 얻은 것은 분명히 반드시 나쁜 보응을 받는다. 나쁜 일을 하는 사람은 나쁜 보응을 받는다고 하는 것이요. 그렇게 말했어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세상에서 살고 있는 모든 모습 하나도 모르시는 것이 없이 다 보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도 모르는 것이 없어요. 일거수일투족. 우리가 자고 눕고 숨쉬고 밥 먹고 일하는 모든 모습을 하나님은 다 보고 계세요. 우리가 걸어가는 것, 예? 사람들이 걸어가는 것, 죄인들이 죄 짓고 도망가는 것, 누가 봅니까? 이 세상에서도 누가 봐요? 저기서 누가 봐요? 예? 잡아요? 못 잡아요? 죄 지으면 다 잡힙니다 보니까. 누가 본 줄 알아요? 하나님도 보시지만은 세상에서도 씨씨티비가 다 봐요. 씨씨티비가.
여기저기 다 파갖고 죄인 숨어도 겨이 잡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혹시 미제로 돌아가서 못 잡는 사람도 있지만은 거의가 다 잡아요. 왜? 보니까 하나님이 다 보시고 아시고 우리 인생의 기록을 하나님의 무슨 책에? 생명책에 기록한다고 성경에 말씀한 줄로 믿습니다. 다 보시고 앉고 서로, 앉고 서는 거, 일어서는 거 하나도 모르는 것이 없이 다 알아요. 그래서 저 현재 수훈에 그런 말이 있어요. 현재 수훈에 인간 사어라도 천문은 양래라. 암실기심이라도 신목은 여전이라. 사람들이 가만히 자기들이 자기들끼리 속삭이는 말이라도 하나님께서는 내성같이 들리고 하나님의 귀에는 번개같이 한다. 아무리 캄캄한 가운데서 자기 마음을 숨기고 계획하고 비밀을 말한다고 할지라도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다 들으시고 보시고 아시는 줄로 믿습니다. 모르시는 것이 하나도 없어요. 아담이 죄를 짓고 숨었을 때에 창세기 삼 장에 보면은 아담아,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이 다 알고 부르셨어요. 아간이 죄를 짓고 있을 때 숨길 수가 있었습니까? 못 숨겼어요. 하나님은 나쁜 일이든지 좋은 일이든지 사람이 하는 것을 다 보시는 줄로 믿습니다. 나다나엘이 무화과나무 밑에서 기도할 때 내가 네가 무화과나무에 있을 때 기도하는 것을 보았다고 누가 말씀했어요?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했어요. 내가 누군 줄 아십니까? 하나님은 모르시는 것이 아니요, 다 보고 계십니다. 캄캄한 계셔도 암실기심이라도 신목은 여전이라. 아무리 캄캄한 데서 말해도 하나님은 다 보시고 아시는 줄로 믿습니다. 번개같이. 시편에 보면 하나님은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다. 시편 여러분 한 군데만 있는 것이 아니라 너무 여러 군데가 있기 때문에 그 말씀을 다 이제 여기 발표할 수 없지만은 하나님은 우리가 하는 일 모르시는 것이 하나도 없이 다 아셔요. 사람도 다 아는데 왜 하나님 모르시겠습니까?
안고서고 우리의 체질까지도 비밀을 하나도 없이 다 아시요. 모르시는 것이 없어요. 숨기려고 하지 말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감추어도 쓸데없어요. 하나님은 다 보시고, 따라서 하나님은 다 보시고 다 아시고 다 들으십니다. 거짓말 할 수 없어요. 네? 다 보시고 들으셔요. 그런데 오늘 사람들 보세요. 거짓말을 그렇게 하고 누가 안 듣는 줄 알아도 언제 그런 말을 했는지 몇 년 전에 한 말도 다 어떻게 알아갖고는 아, 화면에 가장 다 비춰주고 다 말하고, 예? 참 묘한 세상이 있다. 그런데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 그걸 모른다고 하면 사람만 또 못하신 하나님, 예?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무소부재하신 하나님, 어디든지 계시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앞에 숨기면 안 된다고 하는 것이. 그러면 하나님이 이렇게 갚으시는데 두 번째로 우리가 생각할 것은 악인에게는 무엇으로 갚으시는가? 악인에 대한 갚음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악인에 대해서. 우리 팔 절 본문 말씀에 보면은 악인에게는 진노와 분으로 하시리라. 진노와 분으로. 악인. 이 악인이 누굽니까? 이 악인은 다른 사람이 아니에요. 이 악자를 보니까 한문으로 아갈악자인데 싸나울 악자 그런 것을 해야 되냐? 그런데 한문은 음세금이 있어요. 음세금. 예. 아갈, 악, 아가다고 하는 말은 세금이고 악은 음이에요. 그런데 이 악자는 이제 에, 음이 둘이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은 아주 싸나울 오자, 아주 더러울 오자. 아갈악자인데 다른 말로는 더러울 오자라도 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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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다른, 다른 사람들이 그 악자만 알지 오자는 잘 모릅니다. 아주 더러운 사람, 예? 싸나운 사람, 이런 사람을 아주 그, 어, 그 다른 말로 쓰잖아요. 여기 악자를 써요. 악자, 오자. 헬라 말로는 에, 카코스라고, 카코스라고 하는 악인, 카코스라고 하는데 이것은 아주 부패한 사람을 가르치고 아주 나쁜 사람을 가르칩니다. 아주 고약하고 나쁘고 부패한 사람.
우리가 우리 본문 일 절부터 안 봤는데 일 절부터 보면은 예, 악인은 다른 사람이 아니고 남을 판단한 사람이요. 그래, 남을 판단한 사람. 하나님의 사랑을 모르는 사람. 여기 인자를 멸시한다 그랬는데 인자는 하나님의 사랑을 가르치는 말씀이거든요. 인자, 하나님의 사랑을 무시하고 그렇게 많은 사랑을 받았는데도 그 사랑을 몰라보는 그런 사람, 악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고집을 부리는 사람, 회개하지 않는 마음을 가진 사람, 이런 사람이 악한 사람이라고 성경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무슨 말이 나옵니까? 당을 짓고, 그랬어요. 당을 짓고, 패거리 만드는 사람, 당을 짓는 사람. 그 다음에 무엇입니까? 진리를 따르지 않고 불의를 행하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악한 사람이다. 악인이라. 팔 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당을 지어 따르지 아니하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는 진노와 분노로 하시리라. 아멘. 악한 사람, 하나님의 진노하신다. 하나님이 분노하신다. 하나님의 심판은 진노와 멸망의 무서운 심판이라고 하는 사실을 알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분노는 환난이요, 하나님의 분노는 곤고요, 하나님의 분노는 재앙이요, 하나님의 분노는 실패와 슬픔과 고통으로 다가온다고 하는 사실을 알 필요가 있어요. 그런데 세상 사람들 그걸 몰라요. 그러니까 그렇게 죄를 짓죠. 죄를 짓죠. 감옥에 갈 줄 알면서도 왜 죄, 죄 짓습니까? 하나님의 분노 무서웠습니다. 무서워. 하나님의 분노. 얼마나 하나님이 무서운 분이신지 몰라요. 우리 주 목소리 한 번만 바라면 천하의 모든 것 다 망한다고 그랬어요. 악을 행하는 자는 누구든지 사망에 이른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잠언 십일 장 십구 절에 있는 말씀 하반절만 다 같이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악을 따르는 자는 사망에 이르느니라. 악을 따르는 자 사망에 이르래. 죽어요. 누구라도 상관없어요. 천하의 다윗이라도, 천하의 다윗이라도 하나님의 허락 없이 자기 마음대로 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이 사흘 동안에 칠만 명이나 죽는 그런 심판을 받은 사실을 성경 역사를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역대상 이십일 장 십사 절에 있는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전염병을 내리시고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죽은 자가 칠만 명이 되었더라. 아멘. 칠만 명이 되었더라. 얼마나 무섭습니까? 하나님 무서운 줄 모르고 사는 사람들을 볼 때 참 우리가 저 사람들을 위해서 하나님 알게 해 주시옵소서. 깨닫게 해 주시옵소서. 깨닫지 못하는 백성은 망한다고 했는데 왜 이 백성들이 저렇게 저렇게 되어먹었습니까? 뉴스를 볼 때마다 그런 생각이 있어서 인과응보를 좀 알았으면 좋겠다. 우리 성도들이라도 알았으면 좋겠다. 그래야 기도할 것이 아닌가. 그래서 이 제목을 잡은 것입니다. 악을 따르는 자는 사망에 이르니라. 천하의 다윗이라도 잘못하니까 하나님이 벌을 내렸어요. 우리 노아 시대에 하나님이 왜 홍수 심판을 했어요? 하나님이 성이 났어요. 하나님이 분노하셨어요. 하나님이 슬퍼하셨어요. 그래서 노아의 홍수로 하나님이 얼마나 무서워요. 한 사람만 죽인 것이 아니에요. 인류를 다 죽여버렸어요. 참 하나님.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두려워하라고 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참으로 두려우신 분이에요. 무서운 분이에요. 용서가 없어요. 죄 지은 자는 지옥에 보내요. 천사라도 지옥에 가두어요. 쓸데없어요. 죄 짓지 말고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다른 기도보다도 이 백성들이 죄 짓지 않게 해주시옵소서. 우리가 죄 짓지 않게 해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면서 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소돔 고모라가 왜 멸망했어요? 소돔 고모라. 죄 지으니까 유황불 세례받지 않았어요. 죄 지은 헤롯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충이 먹고 죽게 했어요. 충이 먹어 죽게 했어요. 저 사도행전 일 장 십팔 절에 가룟 유다가 어떻게 죽었습니까? 창자 터져서 죽었어요. 창자 터져서.
아간이 죄를 지으니까 해골 골짜기를 만들어버렸어요. 예수님을 죽인 이스라엘 백성들 주 칠십 년에 어떻게 되었습니까? 아, 망해버렸잖아요. 이천 년 동안 나라 없는 백성으로 살아 역사가 증명하는 줄로 믿습니다. 예? 그들이 죄를 지으면서 자기 죄를 누구에게 돌리라? 우리 자손에게 돌리라고 했지. 즉 자손들이 예수님 돌아가신 칠십 년 후에 자기 자손들이 다 부흥을 받았어요. 역사를 바로 알아야 사는 민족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영광 얼마나 좋습니까? 존귀로 갚아주신다. 존귀. 존귀가 뭡니까? 존귀는 높여주시는 것이, 알아주는 거예요. 존귀는 높여주시고 알아주시고 칭찬해 주는 것. 이런 선물, 썩지 아니함, 평강, 이 축복은 무슨 선물이냐? 천국의 복락을 누리게 하신다고 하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영생은 땅 위에서 영생 얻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죽어야 천국 가면 영생 얻는 거예요. 영생의 복락, 천국의 복락. 그래서 선을 행하는 자는 복으로 갚아준다고 하는 건 누구든지 다 아는 말이지 않습니까? 너무나 너무나 많이 들었기 때문에. 그래서 자활 이선자는 천이 이복하고 이 불선자는 천이 이복. 옛날에는 듣기 싫은 말이 있으니까 그 말을 안 쓰고 나중에 보니까 다 고쳐버렸대요. 옛날에 처음에 우리가 배울 때는 그렇게 안 배웠거든요. 어떻게 배우냐면 천이 보지 이복하고 그랬어요. 그 보지자 빼버리고, 예? 다르게 했는데 하나님이 복으로 썩 갚아주신다. 안 믿는 사람들이 얘기했지만은 틀림없는 말이 아닙니까? 옛날 사람들 하는 말이라고 그냥 버려버리면 안 돼요. 그래서 온고지신한 지신이란 말이 있지 않습니까? 옛날에도 좋은 것은 그대로 지키고 받아들이고 새로운 것 받아들이면서 그렇게 살아야 그 사람이 현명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무엇인가 우리들이 바로 알고 살면 하나도 틀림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도 틀림이 없어요. 인과응보, 선악의 갚음. 따라합시다. 인과응보는 만고불변의 천리 원칙입니다.
그 천리원칙이랑 하나님이 정하신 법칙이라고 말이에요. 하나님이 정하신 법칙이 하나도 변경되는 거 봤어요? 예? 해와 달과 별이 옛날하고 틀린 적이 있어요? 해가 뜨면 낮이 되는 것이고 달이 뜨면 밤이 되는 것이에요. 망전은 저만하고 망후는 점결이라. 보름 전에는 점점 불어나고 보름 후에는 점점 이그러지는 거예요. 옛날 본래 천지 창조부터 지금까지 변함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하시는 일은 일점일획도 변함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성경이 가르치는 교훈이요. 적어도 예수 믿는 사람은 이 말씀 믿고 하나님은 우리가 행한 대로 갚아주신다. 그래서 말을 함부로 하지 말아. 말도 씨앗이니까 말을 함부로 하지 말아가지 않습니까? 씨 안 뿌리고 어떻게 씨가 납니까? 꽃이 안 피고 어떻게 열매가 맺습니까? 결혼하지 않았는데 어떻게 자식을 보겠습니까? 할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정하신 법칙은 일점일획도 변함이 없이 옛날부터 지금까지 그대로 운행되는 줄로 믿습니다. 옛날 사망오제만 그런 말을 한 것이 아니라 우리 성경에 다 있는 말이에요. 이 말씀 믿고 어떻게 하든지 나는 하나님의 기쁨 되어서 살아야 되겠다. 내가 하나님의 영광 되어서 살아야 되겠다. 내가 하나님의 자랑 되어서 살아야 되겠다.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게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면서 주의 선하신 사람들에게, 선한 자에게 주시는 약속하신 축복을 받는 사랑하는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